오늘 어른들을 위한 잔혹동화는 소녀를 땔감으로 사용하는 너무 친절한 트루데 부인입니다. 소녀는 고집이 센 데다 호기심이 많아 부모님이 무엇이라고 하면 꼭 반대로 하는 것이 취미였고 부모님이 하지 말라는 모든 것을 다 하고 싶었습니다.
부모님은 그런 소녀가 걱정되어 매일 당부의 말을 했다. 얘야, 네가 무슨 짓을 해도 좋다만 절대 트루데 부인의 집에만은 가지 말아라. 트루데 부인은 나쁜 여자야. 못된 짓만 저지른단다. 네가 거기 가는 날에는 더 이상 우리 자식이 아니다.
부모님의 말씀에 흥미가 동한 소녀는 몰래 트루데 부인의 집 근처에 가서 놀기 시작했는데 첫날은 트루데 부인의 집 10발자국 앞에서 놀았습니다. 그러다 집으로 들어가는 트루데 부인과 마주쳤는데 지팡이를 짚고 걸어오고 있던 트루데 부인이 말했습니다.
예쁜 아가씨가 놀러왔구나. 안녕하세요, 부인. 부인은 소녀에게 인자하게 웃어 보였다. 소녀는 부모님이 경고했던 것만큼 트루데 부인이 나쁜 사람이 아닐지도 모른다고 생각하게 되었다.
둘째 날은 트루데 부인의 집 5발자국 앞에서 놀다가 집으로 들어가는 트루데 부인과 마주쳤는데 부인이 들고 있는 바구니 안엔 알록달록한 과일이 가득했습니다.
예쁜 아가씨가 놀러왔구나. 안녕하세요, 부인. 트루데 부인은 소녀에게 빨간 사과를 내밀었다. 소녀는 사과를 받아먹으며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트루데 부인이 나쁜 사람이 아닐지도 모른다고 생각하게 되었다. 셋째 날은 트루데 부인의 집 대문 앞에서 놀았다. 그러다가 집으로 들어가는 트루데 부인과 마주쳤다. 예쁜 아가씨가 놀러왔구나. 안녕하세요, 부인. 혼자 놀면 외롭지 않니? 소녀는 부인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다. 부인이 말했다. 너만 좋다면 우리 집으로 초대하고 싶구나.
소녀는 부인을 따라 대문을 열고 집 안으로 들어갔는데 트루데 부인의 집은 노부인 한 명이 살 법한 고즈넉하고 낡은 집이었습니다. 벽 한가득 어린 자식들의 사진이 액자에 걸려 있었지만 사진 외에 자식들의 흔적은 찾아볼 수 없었는데 장작이 없어 난로를 떼지 못하는지 집안에 싸늘한 냉기가 돌았습니다. 소녀에게 부인이 미지근한 차와 부스러진 쿠키를 내놓았는데 차를 내려놓는 트루데 부인의 손은 앙상하고 쪼그라들어 있었고 트루데 부인이 차를 마시는 소녀를 보고 빙그레 웃었습니다.
이 집에 어린아이가 들어오는 것도 무척 오랜만이구나. 생기가 도는 듯해. 왜요? 내 자식들은 모두 예전에 죽었거든.
트루데 부인이 아득한 눈빛으로 한쪽 벽에 가득한 사진들을 쳐다보았는데 트루데 부인은 소녀가 보고 있는 사진 속의 남자아이를 가리키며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얘는 첫째란다. 무척 똘똘하고 배려심이 넘치는 아이였지. 공부를 무척 잘했어. 나를 호강시켜준다며 매일매일 학교에서 가장 늦게 돌아왔단다.
사진 속의 소녀는 총명한 눈을 하고 웃고 있었는데 몇 번이고 만지고 꺼내 본 사진인지 끝이 다 헤어져 있었고 트루데 부인이 계속 액자를 쓰다듬었습니다. 소녀가 그 옆에 있는 사진을 보았는데 그런 소녀를 보며 트루데 부인이 활짝 웃었습니다.
얘는 둘째란다. 재기발랄해서 매일 나를 웃겨주었지. 강아지를 무척이나 좋아했어. 하루에 한 번씩 강아지와 꼭 산책하고 나서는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제잘거리며 이야기해줬단다.
사진 속의 소녀는 강아지의 목을 끌어안고 누워 있었는데 짝짝이로 신은 양말과 헤어진 웃옷이 이 소년이 얼마나 활동적이고 개구쟁이였는지 말해주는 듯했습니다. 트루데 부인은 둘째가 얼마나 사고를 많이 쳤는지 그 시절로 돌아간 것처럼 신이 나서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아들의 이야기를 하는 트루데 부인이 진심으로 기뻐 보였기 때문에 소녀는 트루데 부인의 이야기를 끊을 수가 없었고 소녀는 곧 그 옆에 있는 사진을 보았습니다.
얘는 셋째란다. 소심하고 몸이 병약했지만 그만큼 여린 마음으로 사람들을 사랑하는 아이였어. 나에게 꽃을 자주 선물해줬단다. 책갈피로 쓰라고 말이야. 몸이 아파 자주 누워 있었지만 그럴 때면 셋째의 친구들이 자주 이 집에 놀러와 말동무를 해주곤 했단다.
트루데 부인이 소파에서 일어나 책꽂이로 걸어가 아내 셋째가 준 꽃을 끼워뒀다는 오래된 성경을 꺼냈는데 검은 성경 가운데를 펼치자 바싹 마른 꽃잎이 가루가 되어 부스스 떨어졌습니다. 트루데 부인이 놀라 다시 성경을 닫아 책꽂이에 끼워 넣었는데 트루데 부인의 눈에 눈물이 고였고 마음이 약해진 소녀가 부인을 부축했습니다. 소파에 다시 앉은 트루데 부인이 주름진 눈가에 고인 눈물을 손수건으로 찍어 닦았는데 전쟁, 사고, 병마가 그녀의 모든 자식을 데려갔다고 말하며 트루데 부인이 소녀의 손등을 쓰다듬었습니다. 이야기를 듣던 소녀의 눈에도 저절로 눈물이 고였는데 소녀가 트루데 부인을 끌어안은 찰나 소녀는 층계참에 서 있는 시커먼 남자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언제부터 그곳에 서 있었는지 모를 남자는 두 눈을 뜨고 소녀를 노려보고 있었고 소녀가 비명을 지르며 뒤로 나동그라졌습니다.
얼굴이 왜 그렇게 파리하니? 부인이 물었다. 소녀가 부인의 등 뒤를 가리켰다. 방금 본 것이 너무 무서워서요. 소녀가 벌벌 떨면서 말했다. 층계에서 시커먼 남자를 보았어요. 걱정하지 마. 그건 숫장이야.
트루데 부인에게 안겨 소녀가 숨을 고르자 트루데 부인이 소녀의 등을 토닥토닥 쓸어주었는데 또 다시 소녀는 창문 너머에 서 있는 새파란 남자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소녀가 다시 비명을 지르며 트루데 부인을 꼭 껴안았다. 무슨 일이니, 아가야? 창문 밖에서 새파란 남자를 보았어요. 트루데 부인이 호호 웃으며 소녀에게 물 한 잔을 따라주었다. 너무 놀라지 말아라. 그건 사냥꾼이야.
소녀는 부인이 따라준 물을 마시며 눈가에 고인 눈물을 닦았는데 물을 마시고 컵을 내려놓았을 때 소녀는 부엌에 서 있는 새빨간 남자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부인, 새빨간 남자가 부엌에 서 있어요. 트루데 부인이 소녀의 머리를 쓰다듬었다. 그건 짐승을 잡는 백정이란다. 백정이 어째서 부인네 부엌에 있는 거죠? 너 같은 어린아이들을 잡아먹기 위해서지.
부인이 순식간에 소녀를 백정에게 집어 던졌고 백정은 커다란 칼로 소녀의 목을 잘라 벽난로에 던져 넣었는데 땔감이 생기자 벽난로에 화르르 불이 붙었습니다. 오랜만에 아주 따뜻해진 집에서 트루데 부인은 콧노래를 흥얼거리며 다시 차를 끓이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어른들을 위한 잔혹동화는 소녀를 땔감으로 사용하는 너무 친절한 트루데 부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